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국 야구판에 그야말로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수많은 마운드를 지배하고 수없이 많은 타자를 침묵시켰던 살아있는 전설 오승환. 그의 마지막 선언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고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다. 하지만 모두가 눈물에 젖어있던 바로 그 순간 완전히 예상치 못한 두 이름이 야구계를 다시 들끓게 만들었다. 바로 류현인과 윤준호. 최강야구에서 익숙했던 두 연건이 이제는 불꽃야구의 이름으로 프로리그 기록을 박살내고 있다. 이게 진짜일까? 단순한 반짝이 아니라면 이건 대한민국 야구사 삼십육 년을 뒤엎을 대사건이다. 끝판왕이 퇴장하는 순간 차세대 전설이 등장하는 이 아이러니한 드라마, 당신은 지금 그 전환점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한국 야구계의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끝판왕으로 불리며 삼성 라이온즈의 수호신 역할을 해왔던 오승환 선수가 올 시즌을 끝으로 유니폼을 벗겠다는 은퇴 선언을 전격 발표한 것이다. 그의 등번호 이십일 번은 구단 역사상 영구결번으로 지정되며 명실상부한 전설의 시대가 막을 내렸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진짜 한 시대가 끝났구나라는 탄식과 함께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다. 전 세계를 상대로 돌직구 하나로 정면 승부를 걸던 그의 마운드 위 뒷모습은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놀랍게도 오승환의 은퇴가 야구계에 남긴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두 명의 젊은 피가 야구계 전체를 흔들기 시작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류현인과 윤준호. 한때 최강야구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고 지금은 불꽃야구의 정신을 계승하며 퓨처스리그에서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 두 연건의 활약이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다. 류현인은 현재 퓨처스리그에서 예순아홉 경기 타율 사할 이 푼 사리, 출루율 오할 일 푼 구리, 오피에스 일 점 일이오라는 괴물 같은 성적을 기록 중이다. 이미 칠월 한 달만 놓고 봐도 타율 사할 사 푼 일리, 출루율 오할 오 푼 팔리로 리그를 폭격하며 삼십육 년 퓨처스 역사상 최고 타율을 정조준하고 있다. 타자 루키상도 올해만 무려 삼 번 수상하며 류현인 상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는 기염을 토했다. 야구계 관계자는 류현인은 현재 이군을 넘어 프로야구 전체에서 가장 뜨거운 타자라며 지금 이 페이스라면 일 군 콜업은 시간 문제다. 시즌 후 바로 주전 경쟁에 투입될 수 있을 것이라며 강한 기대감을 내비쳤다. 그와 함께한 또 한 명의 연건 윤준호 역시 상무 소속으로 맹활약 중이다.
포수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타율 삼 할 육 푼 삼 리, 홈런 아홉 개, 오피에스 일 점 영사라는 뛰어난 공격 지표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두산을 상대로 오 타수 사 안타 일 홈런 삼 타점이라는 역대급 활약을 펼치며 화제의 중심에 섰다. 특히 그 상대가 본인의 원소속팀 두산이었다는 점에서 복귀를 앞둔 선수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사이클링 히트를 단 삼 루타 하나 차이로 놓친 그날 팬들은 이제 양의지를 이을 차세대 안방마님은 윤준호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야구평론가 김정훈은 윤준호는 수비력이 검증된 선수인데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공격력은 차세대 국가대표 포수감이라 해도 부족함이 없다며 두산의 다음 십 년을 책임질 수 있는 재목이라고 평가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두 선수가 모두 불꽃야구와 최강야구의 맥을 잇는 존재라는 점이다. 많은 기사들이 그들을 단순히 최강야구 출신이라 소개하고 있지만 사실 류현인과 윤준호는 불꽃야구의 초석을 닦은 일기 멤버들이자 지금도 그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상징적인 선수들이다. 팬들은 이를 두고 불꽃야구가 낳은 진짜 영웅들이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승환 선수가 떠나는 지금 이런 젊은 선수들이 새 시대를 이끌어간다는 건 정말 감격스러운 일이다. 마치 이천이십오 년 야구의 신들이 바통을 넘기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전했다. 현재 류현인과 윤준호는 상무 소속이기에 시즌 종료 후 각자의 원소속팀으로 복귀할 예정이다. 류현인의 경우 키움 히어로즈로, 윤준호는 두산 베어스로 돌아가게 되는데 두 선수 모두 복귀 즉시 일 군 엔트리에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실제로 키움 구단 관계자는 류현인은 팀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이라며 시즌 종료와 동시에 즉각적인 전력 편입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밝혔다. 마찬가지로 두산 측도 윤준호가 복귀하면 백업 포수 경쟁은 물론 상황에 따라 주전 도전까지 가능하다고 전했다. 이처럼 오승환의 은퇴와 함께 시작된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 한국 야구는 한편으로는 슬프고 또 한편으로는 기대에 찬 대격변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천 년대를 풍미한 레전드가 조용히 떠나는 자리엔 이천이십 년대 중반을 지배할 새로운 스타들이 그 자리를 차지할 준비를 마친 것이다. 야구 팬들 사이에선 오승환의 이십일 번이 사라지는 만큼 류현인과 윤준호의 등번호가 팬들의 기억 속에 새겨질 날도 머지 않았다는 말까지 돌고 있다. 누군가는 사라지고 또 누군가는 떠오른다. 이것이 스포츠의 본질이자 야구라는 드라마의 진짜 매력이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우리는 또 한 번 그 흥미진진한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중심엔 끝판왕의 은퇴와 미래의 영웅들이 당당히 존재하고 있다.
솔직히 말해서 오승환 선수의 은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가슴 한켠이 뻥 뚫린 것 같았습니다. 그가 마운드에서 보여줬던 냉철한 눈빛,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 그리고 수많은 순간들을 함께한 팬으로서 너무도 익숙했던 존재가 이제는 기억 속으로 사라진다는 사실이 쉽게 믿기지 않았죠. 하지만 동시에 류현인과 윤준호처럼 눈앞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젊은 선수들의 모습을 보며 한편으로는 안도감과 설렘도 함께 느껴졌습니다. 아, 야구는 이렇게 다시 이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떠나는 이의 뒷모습과 떠오르는 이들의 눈빛이 교차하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야구팬으로서 가장 가슴 벅찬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오승환의 은퇴, 그리고 이제 막 전설의 문을 열어젖히려는 류현인과 윤준호의 폭발적인 성장. 이 세 인물의 교차점에 우리가 목격한 건 단순한 은퇴와 콜업이 아닌 한국 야구 세대 교체의 실시간 현장이었다. 과연 이 두 선수는 불꽃 야구의 이름을 걸고 케이비오를 새롭게 지배할 수 있을까? 그 미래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마세요. 한국 야구의 현재와 미래, 우리는 계속해서 전해드립니다.